오, 이게 뭘까요? 보통 음, 밀웜을 먹이로 주시는 분들, 어, 저처럼 이렇게 성체가 돼가지고 밀웜이, 어, 이게 이것도 보통 우리, 어, 브리딩 해가지고 한번 직접 키워서 밀웜을 키워서 우리 생물한테 줘볼까 하는 생각을, 어, 어, 하신 분도 있고 직접 실천을 하신 분도 계시고 그러시죠. 저희도 여러 번 했는데 이게 너무 짜잘해서 언제까지 <laughs> 키워서 얼만큼 키워서 줘야, 줘야 되나 하고 잘 크지도 않고 그래서 막 방치대 이렇게 방치해 두었는데, 아, 막 밀기울도 엄청나게 이렇게 쌓이고 해서 어떻게 뭐 채 그러면 막 밑도 다 빠져버리고 그래서 아유, 버리기도 그래서 놔뒀더니 이거 우리가 이제 밀웜 오늘 많이 왔는데 어제 이거 한번 해야 되겠다. 정리해서 먹일, 먹일 걸 먹을 정도 크기에 있으면 줘야 되겠다 해서, 음, 오늘 아침에 이제, 이제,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 들더라고요. 얘들은 우리가, 제가 이렇게 밀기울만 이렇게 가득 쌓아두고 야채 이런 걸 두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 이들 엄, 엄청 굶었겠다. 야채 목말라 했겠다 해서 당근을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줬는데, 이게 뭐야? 이게 집게 어디 갔냐? 집게를 한번 가져볼게요. 집게 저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뒤집으면 음, 우글우글하답니다. 한번 볼까요? 우글우글 해야 되는데 아까 이게 우글했는데, 에? 안 우글하잖아. 어디 갔어? 우글우글 해야 되는데 안 우글한데? 어디 갔지 다? 어? 여기 몇 마리 붙었네. 에이, 또 막상 찍으려고 하니까 우글하지 않네. 애들이 다 어디 갔냐? 아까 뭐 엄청 많았거든요. 이렇게 많이 안 붙었네. 아까 진짜 어우 징그럽게 거물이 달라붙는 것처럼 달라붙더라고요. 한번 아, 좀 이따 찍어야 되겠다. 이게, 이게, 이게 아닌데, 제가 원했던 이게 아닌데 뒤적거려서 한번 묻어놔 둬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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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죠? 이걸 다 그런 방식으로 해서 건져냈던 겁니다. 엄청 많죠? 큰 것도 있고.
참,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만 시켜도 되는데, 밀웜. 그곳에서 보내시는 분이 알바생이 잘못 또 <laughs> 해가지고 한 박스를 더 붙인 거예요. 그래서 좀 싸게 이왕 붙이는 것대로 붙일 수도 없고 좀 저렴하게 한 박스 더 하시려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저희가 저렴하게, 진짜 저렴하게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정도 저렴하게 한 박스 더 천, 이천 마리였나? 천 마리, 이천 마리인가 보다. 그렇게 더 했거든요. 야, 이럴 줄 알았으면은 한 박스 말걸. 진짜 여기, 여기 보세요. 얘, 얘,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 <gasps> 이렇게 달라붙더라고요. 와, 이렇게 밑에 보세요. 와, 징그럽죠? 그죠? 시간에 보시는 분이 토할 수도 있겠다. 와, 이만큼 붙더라, 여기에. 아까 처음에 밑에 많을 텐데. 야, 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와, 있다는 거잖아, 이만큼. 오, 막, 막 모래 속으로 들어가. 많이 묵었나? 먹었다는 건가? 밑에 엄청 많아요. 보이지 않지만 작아서 일단 묻어놨다가, 아유, 움직이고 있네.